여러분 안녕. 오늘 먹어볼 건 배스킨라빈스의 베리베리 스트로베리 우유입니다. 편의점에서 파는 거고요. 원래는 1,200원인데 지금 이벤트 하고 있을 때 사서 1,000원에 샀습니다. 원래 빨대 꽂아서 먹는 거긴 한데 잘 안 보이니까 컵에 담아서 먹어볼게요. 색깔은 이 색깔입니다. 약간 복숭아 색깔이 좀 도는 것 같아요. 양은 이 컵 이 정도. 이 정도고. 보통 딸기 우유 맛이랑 약간 비슷하면서도 약간 새콤한 맛이 좀 더 나는 것 같아요. 보통 딸기 우유, 기본적인 딸기 우유 맛에다가 약간 연유 맛이 좀 더 나는 것 같고 향이 좀 더 강하네요, 보통 거보다. 이 알갱이 같은 부분 있죠? 배스킨라빈스에 가서 드셔보셨다면 이 맛이 조금 섞여 있는 것 같아요. 얘 먹는 느낌? 얘 향이 좀 섞여 있어요. 이 젤리 같은 거 있잖아요. 요맘때 아이스크림 같은 거 보면 이런 거 들어있는 거 있거든요. 그런 맛이 좀 납니다. 딱 이 아이스크림 맛은 아니에요, 일단. 이 아이스크림 맛이랑 조금 다르기는 하고 더 다네요, 그죠? 기본적인 스트로베리 우유에 비해서 연유 같은 게 좀 들어간 맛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좀 더 단 딸기 우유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원래 뭔가 얼리면은 단맛이 좀 덜해지거든요. 이 아이스크림을 녹이면은 이 정도 단맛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? 얘 얼려서 먹으면 아이스크림 맛 날 수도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. 190ml에 173칼로리이고요. 당류는 25g 해서 하루 권장 섭취량의 25%이네요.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!